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화큐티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동화큐티 세 번째 동화는 여러분들이 표지를 보고 제목을 한번 맞춰볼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지금 표지를 띄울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 표지를 보고 유추해서 동화책 제목을 한번 유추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 번호를 오늘 공개할 거예요. 이 번호로 수요일 저녁 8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가장 먼저 문자를 보낸 친구에게 전도사님이 기프티콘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도사님 번호가 여기 있으니까 이 번호로 동화책 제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동화 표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동화책 제목은 이 표지만을 보고 맞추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가장 근접한 친구에게 전도사님이 기프티콘 선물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화에 보니 이 동화의 주인은 바로 염소와 늑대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반적인 염소와 늑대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요? 먹이 사슬에 속해 있는 잡아먹히고 잡아먹는 관계죠. 그런데 그거 그대로 동화가 쓰여졌다면 좀 재미가 없지 않을까요? 바로 오늘 동화의 제목은 폭풍우 치는 밤에 라는 동화의 제목입니다. 왜 동화의 제목이 폭풍우 치는 밤에 라는 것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염소와 늑대의 그 관계가 정말 맞을지 궁금하시죠? 궁금하면서 동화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쏴쏴 비바람이 거칠게 몰아쳤어요. 물을 퍼붓는 것처럼 비가 내렸지요. 한밤중에 내리는 세찬 비는 자그마한 염소를 힘껏 후려쳤어요. 하얀 염소는 언덕을 미끄러지는 듯 가까스로 내려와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한 작은 오두막으로 기어들었어요. 염소는 깜깜한 어둠 속에 몸을 누이고 폭풍우가 그치기를 가만히 기다렸어요. 오두막 안으로 누가 들어왔어요. 헉헉 숨을 거칠게 몰아쉬고 있었지요. 누구일까? 염소는 숨을 죽이고 가만히 귀를 기울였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단단한 걸로 바닥을 두드리며 다가왔어요. 발굽 소리였지요.
뭐지? 나랑 비슷한 발굽 소린데? 그렇다면 염소가 틀림없어.
염소는 마음을 놓고 말을 걸었어요.
비바람이 정말 대단하지요?
아이고, 이런 실례했습니다. 깜깜해서 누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상대는 좀 놀랐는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대답했어요.
괜찮아요. 저도 지금 막 들어왔는걸요.
폭풍우가 이렇게 심해지는 줄은 몰랐어요.
글쎄 말입니다. 게다가 전 발목까지 삐어서 참 큰일이에요.
상대는 그제서야 겨우 큰 숨을 내쉬고 지팡이 삼아 짚고 온 작대기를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도대체 누구일까요? 지팡이를 짚고 들어온 검은 형체는 염소가 아닌 바로 늑대였어요. 게다가 이 늑대는 이빨이 날카롭고 염소고기를 가장 좋아했지요.
당신이 벌써 바람이 한결 부네요.
염소는 상대가 늑대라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요.
이렇게 비바람이 몰아치는 밤에 이런 오두막에 혼자 있었다면 나라도 불안했을 거예요.
늑대도 상대가 염소인지 몰랐지요.
가만, 윽! 아야!
왜 그러세요?
아, 아닙니다. 이리로 올 때 발을 좀 다쳐서.
어머, 큰일이네요. 이쪽으로 다리를 뻗으세요.
그럼 좀 실례할게요.
늑대가 다리를 뻗자 염소 허리에 늑대발이 와 닿았어요.
아니, 발굽치고는 꽤 부드럽네.
염소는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허리에 닿은 게 틀림없이 상대의 무릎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에치!
갑자기 늑대가 크게 재채기를 했어요.
괜찮으세요?
어휴, 아무래도 코감기가 왔나 봐요.
저도 그래요. 그래서 냄새를 못 맡아요.
<laughs> 그러고 보니 지금 우리가 아는 건 목소리뿐이군요.
하하하, 정말 그러네요.
상대의 웃음소리를 들은 염소는 언뜻 늑대처럼 목소리가 탁하고 굵네요 하고 말하려다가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입을 다물었어요. 늑대도 무슨 웃음소리가 염소처럼 그렇게 높아요? 하고 물으려다 상대가 기분 나쁠 것 같아 그만두었지요. 오두막을 때리는 빗소리와 울부짖는 바람소리가 뒤섞여 울려 퍼졌어요.
그런데 어디 사세요?
전 덥석덥석 골짜기 쪽에 살아요.
네, 덥석덥석 골짜기요? 거기 위험하지 않아요?
그런가요? 조금 험하긴 하지만 살기는 괜찮아요.
덥석덥석 골짜기는 늑대들이 사는 곳이었지요.
어머, 배짱이 참 두둑하시네요. 전 산들산들 산 쪽에 살아요.
네? 우와, 참 부럽네요. 거기에는 맛있는 먹이가 많지요.
맛있는 먹이란 염소를 말하는 거였죠.
뭐, 그렇죠. 하하.
그때 둘의 뱃속에서 동시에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그러고 보니 배가 고프네요.
그러게요. 저도 배가 고파요.
이럴 때는 맛있는 먹이가 가까이 있었으면 저는 산들산들 쪽으로 먹이를 많이 구하러 가요.
어머, 별일이네요. 저도 거기 자주 가요.
거기 먹이가 별나게 맛있지 않나요?
그쵸. 부드럽기도 하고 씹는 맛도 최고지요.
맞아요. 날마다 먹어도 질리지 않을 정도예요. 한 번 맛보면 질리지를 않을 정도죠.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네요.
그러면서 둘은 동시에 말했어요.
그 맛있는 고기?
하지만 이내 멀리서 우르르 하고 천둥이 쳐서 그만 말끝이 묻혀버리고 말았어요.
그건 그렇고 난 어릴 때 말라깽이였어요. 지금이야 덩치가 크지만 어릴 때 늘 엄마한테 더 먹어라, 더 먹어라 하는 소리를 자주 들었답니다.
늑대가 말했어요.
어머, 저도 그래요. 얘야, 그러다가 무슨 일 생겨도 빨리 못 달리잖니. 빨리 뛰지 않고 살아남을 수 없단다. 우리 엄마는 밥 먹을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아, 맞아. 우리 집에서도 똑같이 말했어요.
하하하, 우리는 닮은 데가 정말 많네요.
그러게요. 깜깜해서 안 보이지만 얼굴도 진짜 닮은 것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그때 바로 근처에서 번개가 번쩍 쳤어요. 오두막 안이 대낮처럼 환해졌지요.
아! 깜짝 놀라서 나도 모르게 고개를 숙여버리네요. 제 얼굴 봤어요?
그게 글쎄, 눈이 부셔서 나도 모르게 눈을 꾹 감아버려서 곧 날이 밝으면 알게 되겠지요.
또다시 큰 천둥이 치더니 오두막이 흔들렸어요. 둘은 저도 모르게 그만 몸을 바짝 붙였지요.
으악!
으악! 어우, 죄송해요. 깜짝 놀라 저도 모르게 그만.
아니에요. 우린 참 닮은 구석이 많다. 그쵸?
이내 별빛이 구름 사이로 작은 얼굴을 살짝 내밀고 있었어요.
우리 언제 식사라도 같이 해요.
좋아요. 어디서 만날까요?
무궁화 앞은 어때요? 그런데 우리 서로 얼굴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보지?
그럼 내가 폭풍우 치는 밤의 친구가 됐어요. 라고 인사할게요.
좋아요. 그럼 나도 폭풍우 치는 밤에 라고 화답할게요.
조금 전까지 몰아치던 폭풍우가 거짓말처럼 물러가고 상쾌한 바람이 불어왔어요. 다음 날 언덕 아래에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뭇잎에 매달린 빗방울을 비추며 얼굴을 살짝 내민 아침에도 알 턱이 없었답니다.
여러분, 동화 스토리를 잘 보았나요? 오늘 동화를 보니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알고 있는 염소와 늑대의 그 먹이사슬의 관계에 속해 있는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그 관계였나요? 아니죠. 오늘 동화에 나오는 이 염소와 늑대의 관계는 폭풍우가 치는 그 깜깜한 밤중에 염소가 있는 오두막으로 늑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동물은 서로 눈을 보이지 않은 채로 서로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러나 그 대화를 이어가던 중에 본인들이 잘 맞는다고, 서로서로가 너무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그 둘은 친구가 되죠. 여러분, 눈이 보이지 않고 어떻게 생겼는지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대화를 나누어 봄으로써 그 사람을 알고 상대를 알아가는 바로 그것이 오늘 동화에서 소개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동화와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이 말씀이에요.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보니 추상적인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뭐가 있나요? 겸손함, 온유함, 오래 참음, 서로 사랑하여 용납하라 라는 것이 말씀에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 말씀의 배경이 뭐냐면 에베소 교회의 사람들이 대상의 주인이 됩니다. 에베소 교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각기 다른 문화와 각기 다른 종교와 각기 다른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서로서로 부딪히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쟤는 다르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분란이 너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적어 보냅니다. 어떻게 하라고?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깍듯이 대하십시오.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라고 바울은 편지를 적어 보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온유가 등장하는데 온유도 잘 보고 있지요? 자기를 낮추는 겸손, 강하지만 절제함으로 부드러움을 나타내는 온유, 기다림의 오래 참음, 너그러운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을 받아들이는 용납이라고 우리는 단어를 설명할 수 있겠네요. 즉 무엇인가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서로 생각이 달라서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서 싸우고 분란을 일으키는 그 에베소 교회에 바울은 서로 겸손하여 자기를 낮추십시오. 그리고 절제하지만 그리고 강하지만 절제할 줄 아는 부드러운 온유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기다림으로 오래 참으십시오. 그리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들일 줄 아는 용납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의 바탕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바로 사랑이 되어야 하겠죠. 오늘 동화 속에 나오는 이 염소와 늑대도 우리의 일반 상식으로는 절대 친구가 될 수 없는 관계였어요. 그러나 동화의 마지막에 어떻게 소개되고 있나요? 우리 다시 폭풍우 치는 날에 만나자라고 인사를 하며 동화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동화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울리지 않던 늑대와 염소가 서로 어울리고 서로 친구가 될 수 있고 마음을 나누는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염소와 늑대가 서로 온유함으로, 겸손함으로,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용납의 마음으로 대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 보였나요? 구체적인 모습이 있었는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다들 생각해 보았나요? 동화의 마무리가 딱 매듭지어서 끝나지는 않았어요. 열린 결말을 유지하고 있죠. 어떻게? 우리 그날 다시 만나요 라고 염소와 늑대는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지 않은 채로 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다시 만났을 때 너무나 다른 염소와 늑대의 모습을 보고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리고 정말 어떤 관계가 유지되었을까요? 잡아먹혔을까요? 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런 관계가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들은 정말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겉모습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그리고 비를 피해 들어온 같은 존재로 서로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참 많은 대화를 하고 살아가시죠. 그리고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가 편견을 가지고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대화하며 그 사람에 대해 알아가며 그 사람의 모습을 인정해주는 모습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아들, 딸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정말 이런 모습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내 주변에서 이런 모습들을 다른 어른들을 통해서나 다른 친구들, 동생들을 통해서, 다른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모습들이 보여진 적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정말 이 사람은 겸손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 이분은 정말 오래 참음, 기다림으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 이분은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납하는 마음으로 내 말을 들어주셨던 것 같아요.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한 후에 한번 적어봅시다. 그리고 그 적어본 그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감사하며 고마움을 표현하는 그런 시간도 가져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과제를 던져줬죠. 아, 이제 동화 끝났다 하고 끄지 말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관심이 끊어져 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주변에게 관심을 가지고 또 나에게도 관심을 가져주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저녁 시간 행복하게 보내고 좋은 밤 되세요. 안녕!